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육일 일요일 롯데 대 두산 부산 사직구장 경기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어, 주말 마지막 경기 데이비슨이 오늘 선발 출격을 했습니다. 오늘 데이비슨이 이와 삼분의 이 이닝 어, 삼 실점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갔는데 승패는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데이비슨이 어, 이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에 어, 피안타 여섯 개, 그 다음 사 사구 세 개, 탈삼진 한 개를 잡으면서 어, 삼 회 초에 조기 강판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최고 구속은 백오십일 킬로미터, 평균 구속은 백사십오에서 백사십육 찍으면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어, 오늘 데이비슨은 초반부터 컨디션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어, 말씀을 드렸죠. 데이비슨 같은 경우는 후반으로 갈수록 이닝을 거듭할수록 변화구 구사율이 높고 이게 힘이 떨어져서 그런 건지 오늘은 너무 빨리 구속이 떨어졌습니다. 오늘은 너무 빨리 떨어지더라고요, 구속이. 이게, 어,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 이게 제, 제가 걱정했던 부분이 좀 나타나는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제가 데이비슨이 제가, 어, 생각한 그 현상이 아니기를 정말 바라면서 그래도 한 몇 경기 더 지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컨디션이야 조-, 올라올 때마다 뭐 좋을 수는 없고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지만 어찌됐든 뭐 구속이 빨리 떨어진다면 이거는 선발로서 상당히 피곤한 겁니다. 정말로. 하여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저 몇 경기 더 지켜보고 그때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하여튼 오늘, 어, 데이비스, 어, 오늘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 오늘은 롯데가 십이 대 십오로 역전패를, 역전에 역전에 역전하면서 재역전패를 당했는데 오늘 경기 감독 때문에 진 경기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늘 뭐 사사 이게 참 데이비슨도 뭐 내려가죠. 근데 박진이 올라오면 박진도 점 실점할 거 다 바꾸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오늘 뭐 정철호이도 그렇고 정철호이도 안 좋다 안 좋다 이랬는데 꾸역꾸역 그냥 실점 안 하다가 나중에 또 올려가지고 또 실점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게 김태형 이 사람은 이해가 안 가는 게 좋다 싶으면 교체를 하는데 안 좋은데도 계속 던지게 합니다. 그래 놓고 이닝 끝나고 나면 교체해버리고. 근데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이런 애들이 박준우도 그렇고 중간계 투진이 있잖아요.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실점을 해버리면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거를 하라고 코치, 투수 코치나 감독이 있는 거 아닙니까? 적재적소에 투수 교체 타이밍 맞춰주고, 뭐 투수 교체가 백 퍼센트 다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너무 안 맞잖아요. 너무. 오늘 뭐 중간계 투진들 봐보세요. 박진 일과 삼분의 삼 실점, 김광현의 삼분의 일 무실점, 정현수 이하 삼분의 일 일 실점, 김상수 삼분의 일이 무실점, 송재영 삼분의 일이 무실점.
정철호 일 이닝 삼 실점, 박준우 삼분의 이 이닝 삼 실점, 박세현 일과 삼분의 이 실점. 지금 봐보세요. 실점 안 하는 애들 바꿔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 그래 이야기를 해도, 어? 충분히 오늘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이렇게 막 두산도 삐까삐까하고 막 투수 교체하는 거 보면 뭐 상대팀이 그러는 거야 좋지요. 롯데 입장에서는 당연히 좋지요. 그렇게 해주면. 근데 롯데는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중간 계투진이 올라와가지고 실점할 거 다 할 때까지 놔둬버리고 이러면 어떻게 하냐 이 말입니다. 그리고 아까 보자. 동점이었을 때 동점. 동점이었을 때 김원중을 올리면 되잖아요. 김원중. 뭐 박세현이가 뭐, 뭐 정확하게 파악은 안 되지만 그래도 김원중이 나죠. 김원중이가 목요일에 올라왔는데 금토일 내일 또 쉬는데 굳이 김원중이가 뭐 말소된 것도 아니고, 어? 맞잖아요. 뭐 제가 보겠습니다. 지금 말소된 것도 아니고 김원중이가 무슨 마, 만약에 말소가 됐으면 이해를 하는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어? 지금 라인업 치면 다 나오는데, 어? 김원중이가 다 있는데 굳이 김원중이를 안 올릴 이유, 올리지 말할 때는 굳이 올려, 올리지 말할 때는 올려버리고, 오늘 같은 올리면 되잖아요. 삼 일 목요일 던지고 나서 한 번도 안 나왔는데, 그리고 내일 쉬는 날인데 좀 길게 던질 수도 있잖아요. 그거를 박세현이 올라가지고 홈런 맞아버리고 양석환이한테 홈런 맞아버리고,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이해가 안 가. 정말로 왜 그러는지 정말로 이해 안 갑니다. 이해 안 가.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경기 운영을 왜 이딴 식으로 하는 건지 정말 납득이 안 갑니다. 납득이 안 가. 이러니까 감독이 저런 식으로 할 것 같으면요, 개나 소나 감독 다 할 수 있습니다. 개나 소나. 맞잖아요. 동물이하고 앉아있어도 감독할 수 있는 건데 저렇게 할 것 같으면 맞잖아요. 하루 이틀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매번 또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실패를 하면 실패가 반복이 되면 바꿔줘야 되잖아요. 근데 실패를 해도 또 하고 또 하고. 저번에 제가 비교해 줄 때는 지나가는데 철문이 있습니다. 처음, 철문이 있으면 처음에는 헤딩으로 있잖아요. 한 몇 번은 할 수 있습니다. 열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머리에 피가 나는데도 또 받고 머리에 피가 나는데 또 받고 이랍니다. 그거 도라이래, 도라이 아닙니까? 그거 당연히 도라이 아닙니까? 그렇게 한다는 거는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정말로. 하여튼 뭐 롯데가 영, 역전패를 당하면서 어, 마무리가 됐는데 주, 주, 주말 삼 연전 일 승 이 패 루징 시리즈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롯데가 지금 칠 위입니다. 칠 위인데 어, 내일은 월요일이니까 쉬고 화요일부터는 이제 주중 삼 연전 롯데 대 기아 부산 사직구장에서 주중 삼 연전 열리거든요. 그때 또 제가 어, 좀 잘해가지고 롯데가 선수들이 이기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이 매일 이야기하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이십구 번, 임승혁 선수 등번호 이십 번 꼭 영구결번 시켜주십시오. 윤학길 하면요, 여러분들 다 아셔야 되겠지만 백원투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 백원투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아무나 못하기 때문에 윤학길 투수 케이비오 역대 혼자밖에 없습니다. 백원투가. 이런 선수, 그리고, 그리고 팀에 팀 통산 최다승 일 위도 윤학길 투수입니다. 이런 투수 영구결번 안 해주면 어, 대체 어떤 선수를 영구결번 해주는지 참 납득이 안 갑니다. 그리고 임승혁 선수 같은 경우는 예우 차원에서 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예우 차원에서. 비공식 이런 이야기 하지 말고 공식적으로 해가지고, 아, 경기에다 쓰러져가지고 힘열을 내선 상태로 누워있다고 돌아가신 분인데 이런 선수 예우 안 해주면 어떤 선수를 예우해 줄 겁니까? 정말로 어느 미친놈이 팀을 위해서 뛰겠습니까? 뭐 돈을 주면 뛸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팀을 위해서 경기하다 쓰러졌는데 예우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진정한 팀 아닙니까? 하여튼 저는 두 선수 영구결번 해줄 때까지 경기 분석이나 이런 소통 라이브 계속 언급할 테니까 어, 롯데 구단에서는 빠른 시일 내에 두 선수 영구결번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 대 어, 두, 두산 부산 사직구장 경기 롯데가 두산한테 십이 대 십오로 재역전 패를 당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